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트리입니다. 오늘 강의에선 실제 신속통합기획과 모아타운 후보지로 선정된 구역들의 기초 데이터를 바탕으로 사업성 분석을 실습하고 2010년대 정비사업 개발을 통해 서울의 핵심 지역으로 성장한 마포구, 성동구의 정비사업 역사를 살펴보며 정비사업 투자에 있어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제4장 사업성 분석 실습과 서울시 정비사업 발자취. 첫 번째 실습은 신속통합기획 1차 후보지로 선정된 천호A 1-2 구역입니다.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후보지 선정 자료를 보면 천호A 1-2 구역의 구역 경계와 기초데이터 정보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천호A 1-2 구역은 총 사업면적 30,154제곱미터, 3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 등 소유자 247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기초 데이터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사업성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신속통합기획 사업의 정비기반시설 면적은 총 사업 면적의 17%로 천호A 1-2 구역의 정비기반시설 면적은 5,126제곱미터입니다. 정비기반시설 면적이 계산되면 실제 건축할 수 있는 대지 면적이 결정됩니다. 대지 면적은 총 사업 면적에서 정비기반시설 면적을 제외한 면적이므로 25,028제곱미터가 나옵니다. 한편 천호A 1-2 구역은 3종 일반 주거지역이므로 법적 상한 용적률이 300%이며 이를 바탕으로 법적 상한 용적률을 적용한 용적률 산정용 연면적을 구해보겠습니다. 용적률 산정용 연면적은 대지 면적에 용적률을 곱하고 100으로 나누어 구하며 천호A 1-2 구역은 75,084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약 22,753평이 나옵니다. 용적률 산정용 연면적이란 앞에서 배운 바와 같이 아파트 전체 분양 면적입니다. 따라서 총 22,753평으로 실제 아파트 세대 구성을 하면 되는데, 최근 주택정비형 재개발의 경우 한 호수의 평균 공급 면적이 대략 30평이므로 용적률 산정용 연면적을 평균 공급 면적 30평으로 나누면 총 세대수가 산정됩니다. 최종 산출된 천호A 1-2 구역의 예상 총 세대수는 758세대입니다. 예상 세대수가 산정되었으니 이제 일반 분양 물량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출된 천호A 1-2 구역의 예상 세대수는 758세대이며 현금 청산자 없이 토지 등 소유자 247명을 모두 조합원으로 가정했을 때 조합원 분양 물량은 247세대입니다. 임대주택의 경우 서울시 41개 재개발구역의 평균 임대비율 17%를 적용하면 약 129세대가 계산됩니다. 따라서 일반 분양 물량은 예상 세대수 758세대에서 조합원 분양 247세대, 임대주택 129세대를 제외한 382세대가 예상됩니다. 전체 세대수 대비 일반 분양 비율이 50% 가까이 되므로 일반적으로 천호A 1-2구역의 사업성은 매우 좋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실습은 모아타운 2차 후보지로 선정된 성산동 모아타운입니다. 기본적으로 모아타운은 서울시에서 구역 범위를 고시하면 해당 구역 범위 안에서 법적 요건을 맞춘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여럿 모아 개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1차로 서울시 자료로 모아타운 구역 경계를 파악하고 그 이후 구역 내에서 진행되는 모아주택에 대한 기초 데이터를 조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2기 강의에서 배웠던 proptech 플랫폼 부동산 플래닛을 통해 총 사업 면적, 토지 용도 지역, 토지 등 소유자 수 정보를 포함한 기초 데이터를 조사해 보기로 합니다. 부동산 플래닛에서 추진 중인 모아주택의 면적 범위를 설정하면 총 사업 면적 및 구역 내 세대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성산동 모아타운 안에서 추진 중인 모아주택 3구역에 대한 기초 데이터를 조사한 결과 총 사업 면적 10,623제곱미터, 토지 용도지역 2종 7층 이하였으며 토지 등 소유자는 구역 내 총 세대수로 가름하여 208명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 기초 데이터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사업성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모아주택의 정비기반시설 면적은 총 사업 면적의 5%이므로 성산동 모아주택 3구역의 정비기반시설 면적은 531제곱미터입니다. 정비기반시설 면적이 계산되면 실제 건축할 수 있는 대지 면적이 결정됩니다. 대지 면적은 총 사업 면적에서 정비기반시설 면적을 제외한 면적이므로 10,092제곱미터가 나옵니다. 한편 성산동 모아주택 3구역은 2종 7층 이하 주거지역이므로 법정 상한 용적률이 250%이며 이를 바탕으로 법정 상한 용적률을 적용한 용적률 산정용 연면적을 구해보겠습니다. 용적률 산정중 연면적은 대지면적의 용적률을 곱하고 100으로 나누어 구하며 성산동 모아주택 3구역은 25,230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약 7,645평이 나옵니다. 용적률 산정용 연면적이란 앞에서 배운 바와 같이 아파트 전체 분양 면적입니다. 따라서 총 7,645평으로 실제 아파트 세대 구성을 하면 되는데, 모아주택의 경우 한 호수의 평균 공급 면적이 대략 27평이므로 용적률 산정용 연면적을 평균 공급 면적 27평으로 나누면 총 세대수가 산정됩니다. 최종 산출된 성산동 모아주택 3구역의 예상 총 세대수는 283세대입니다.
예상 세대수가 산정되었으니 이제 일반 분양 물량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출된 성산동 모아주택 3구역의 예상 세대수는 283세대이며 현금 청산자 없이 토지 등 소유자 208명을 모두 조합원으로 가정했을 때 조합원 분양 물량은 208세대입니다. 임대주택의 경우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제49조에 의거하여 법적 상한 용적률 적용 시 전체 세대수의 20%를 임대주택으로 제공해야 합니다. 임대주택은 예상 세대수 283세대의 20%인 57세대입니다. 따라서 일반 분양 물량은 예상 세대수 283세대에서 조합원 분양 208세대, 임대주택 57세대를 제외한 18세대가 예상됩니다. 전체 세대수 대비 일반 분양 비율이 약 6.6%이므로 B구역의 사업성은 좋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성산동 모아주택 3구역의 경우 일반 분양 비율이 6% 내외로 예상되기 때문에 평균 공급 면적을 낮춰 총 세대수를 늘리고 일반 분양 물량을 더 확보하여 사업성을 보존하는 방향으로 진행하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신속통합기획부터 모아타운 후보지까지 실습하며 각 구역의 예상 총 세대수, 일반 분양 세대수, 일반 분양 비율을 계산하여 간단한 사업성 분석을 진행해 봤는데요. 기초 사업성 분석을 통한 일반 분양 비율 예측은 초보자분들이 쉽고 직관적으로 사업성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일반 분양 비율이 해당 구역의 사업성을 나타내는 절대적 지표는 아니므로 초기 재개발 투자하기 전 참고 자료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서울은 낮은 사업성에도 불구하고 사업이 완료되어 높은 수익을 거둔 케이스가 제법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다음 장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에서 보시는 아파트들은 마포구 성동구를 대표하는 아파트로서 실거래가 기준 최고 20억 근방을 찍었던 직장인들의 현실적 로망이 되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들은 정비사업을 통해 새로운 아파트로 탈바꿈한 단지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들이 공통적으로 지녔던 치명적 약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어떤 건지 눈치채신 분 계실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일반 분양 비율입니다. 옥수 3구역이었던 옥수 파크힐스, 금호 13구역이었던 신금호 파크자이, 아현 2구역이었던 마포 더 클래식까지 정비사업 진행 당시 무분별한 지분 쪼개기로 인해 일반 분양 비율이 모두 10% 이하였습니다. 일반 분양 비율이 낮으면 조합원 분양가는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조합원 분양가는 상승합니다. 옥수 파크힐스와 신금호 파크자이의 34평 조합원 분양가는 5.5억 내외, 마포 더 클래시의 34평 조합원 분양가는 6.5억. 지금 보면 참 착한 가격이지만 분양 당시 고분양가로 조합원들이 난리가 났었습니다. 당연하게도 사업성이 없다며 중도 하차한 조합원들도 많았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러나 사업이 완료되고 시간이 지난 지금 시점에 다시 보니 결과가 어떤가요? 자료로 확인이 가능하시겠지만 옥수파크힐스와 신금호 파크자이는 조합원 분양가보다 10억이 훌쩍 넘는 시세를 보이고 있으며 후분양을 선택한 마포 더 클래시 또한 10억 이상의 수익과 평당 4천만 원의 높은 일반 분양가를 받았습니다. 사업성이 없다며 포기하고 중간에 매도했던 조합원들은 지금 어떤 마음일까요? 부동산 혹한기였던 2010년 초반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2011년 옥수파크힐스의 전신 옥수 13구역은 프리미엄이 약 1억 내외, 초기 투자 비용이 1억 5천 근방이었습니다. 앞서 표에서 보셨듯이 옥수 13구역의 일반 분양은 7% 내외로 매우 낮았고 이로 인해 조합원 분양가가 높게 측정되어 많은 추가 분담금이 예상되었습니다. 게다가 부동산 하락기까지 겹쳤으니 아마도 많은 조합원들이 사업 중간에 포기하고 매도했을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재개발로 동네가 깨끗이 정비되고 기존의 우수한 입지까지 부각되며 21년 최고 20억까지 시세가 상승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2013년 신금호 파크자이의 전신 금호 13구역의 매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호 13구역은 프리미엄이 무려 1,000만원 내외, 초기 투자 비용이 1억이었습니다. 당시 철거를 마치고 착공에 들어갔던 금호 13구역 84타입 매물의 초기 투자 비용이 무려 1억 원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이곳 역시 일반 분양 비율이 5% 내외로 매우 낮아 사업성이 떨어진다고 여겨지던 구역이었으며 13년도 부동산 하락기와 맞물려 거의 무피로 살 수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흘러 재개발로 주변이 정비되고 살기 좋은 동네가 되며 2021년 18억까지 시세가 상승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입지가 좋은 서울의 정비사업은 해당 구역의 사업성보단 매수 시점과 보유기간이 투자 수익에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시 2022년 현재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 이율 8%대의 고금리 시대, 역대 최저 거래량, 글로벌 통화량 긴축 기조가 맞물려 부동산 시장은 30%에 가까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가 어렵고 또 두려운 이 시기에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겁에 질려 신금호 파크자이를 무피에 던져버린 어리석은 선택을 또다시 해야 할까요? 아니면 위기를 기회 삼아 용감하게 신금호 파크자이를 무피에 매수했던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에 대한 정답은 여러분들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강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강의를 끝내기 전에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여 다시 한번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부의 도심주택 공급 확대 정책으로 앞으로 최소 3, 4년간 신규 정비사업의 공급은 늘어날 예정입니다. 따라서 늘어난 공급 속에서 우리는 사업성 분석을 통해 옥석 가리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재개발 초기 단계에서는 데이터의 부족으로 비례율 분석보다는 일반 분양 세대수의 많고 적음으로 대략적인 사업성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단, 정비사업 유형별로 예상 세대수, 임대주택, 일반 분양 세대수 산정 방법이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유형별 세부 요건에 맞춰 예측해야 합니다.
세 번째, 일반 분양 비율에 정답은 없으며 서울의 경우 일반 분양이 30% 이상이면 비교적 괜찮다고 여겨집니다. 일반 분양 가격이 높게 산정될 가능성이 높은 강남, 서초, 용산, 송파의 경우 20%가 넘을 경우 사업 진행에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따라서 비슷한 속도, 비슷한 입지, 비슷한 투자 금액이라면 기초사업성 분석을 통해 일반 분양 세대수가 많은 구역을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일반 분양 물량이 사업성을 나타내는 절대적 지표는 아닙니다. 그러나 당연하게도 일반 분양 물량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서울시 정비사업 투자는 수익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사업성이 아니라 입지와 매수 시점, 그리고 보유 기간이 될 수 있습니다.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기입니다. 저 또한 어렵고 힘든 건 마찬가지고 문득 두려움이 엄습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올해 하반기 가장 대세가 되었던 밈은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한 프로게이머의 인터뷰였습니다. 최고의 프로게이머로 10년간 활약했지만 정작 세계대회 우승이 없었던 데프트란 프로게이머는 올해 10년의 도전 끝에 세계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우승 직후 인터뷰에서 10년간 포기하지 않고 이 순간까지 올 수 있었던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표현했고 이후 큰 화제가 되어 우리나라 월드컵 대표팀 경기에도 수차례 활용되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도 어쩌면 꺾이지 않는 마음 아닐까요? 금리가 올라도, 생활 물가가 올라도, 폭락론이 언론에 도배되며 비난과 조롱이 섞여도, 그래서 내가 보유한 부동산이 떨어져 겁이 나고 포기하고 싶어도 결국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니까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강의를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